환경부는 오는 시월부터의 보 운영 계획 수립을 위한 대책회의를 지난 오월 십삼일 열고 낙동강 수계에 영향을 받는 지자체들에게 양수시설 개선을 주문했습니다. 보 개방으로 수위가 하락될 수 있으니 양수장 취수구를 강 바닥에 가깝게 설치하도록 조정하는데 이에 대한 특별교부세를 지급한다는 것이었습니다. 회의 후 두 달이 다 되어가지만 달성군은 정부 지원을 거부하고 있습니다. 달성군은 작년 십이월부터 넉 달 동안 진행된 보 개방 후 농민들이 반대를 한다는 이유를 들고 있습니다. 여기에 수십억 원을 들인 사문진 나루터 등의 친수시설이 무용지물이 되지 않을까 하는 우려도 바닥에 깔려 있습니다.
성주대교에 있는 우리 하평부터 구지까지는 거의 그 농민들이 농사를 짓지만은 또 거의 다 친수시설이 밀집해 있기 때문에 그 물을 빼게 되면 거의 다 많은 피해가 예상되기 때문에 저희들은 그 찬성보다는 일단은 유보하고 있습니다.
현재 달성군이 관리하는 양수시설은 총 다섯 곳, 강정 고령보와 달성보 구간에 각각 한 곳, 나머지는 합천 창녕보 구간인 현풍읍과 구지면에 밀집해 있습니다. 지난 겨울 합천 창녕보 구간 수위가 사 점 구 미터까지 하락했을 때 이 구간의 양수장은 가동할 수 있는 수위를 넘어서 개선이 필요하다는 지적을 받아왔습니다. 의회에서는 정부 지원 거부에 대한 문제점에 대해 군정질문 등 공개적으로 반박하고 집행부를 질타했습니다.
달성군 내에 있는 양수장 시설을 개선을 하는 게 우선이라고 보고 있는 거죠. 여기와 보 개방을 연관지어서 우리가 수령에 대해서 보류를 하거나 거부할 이유는 저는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 이 보 개방과 관계없더라도 또 혹시나 있을 가뭄이 있을 경우는 어떻게 하실 거냐 이거죠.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일단은 정부에서 주는 특별교부세는 정확하게 수령을 해서 우리 지역에 있는 그 양수장에 대해서 정확하게 시설 개선을 해야 된다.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
환경부가 제시한 낙동강에 대한 모니터링 시한이 점점 다가오고 있는 가운데 달성군의 입장 변화 여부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. 티브로드 뉴스 이진원입니다.